소주 반잔.
아, 회원 여러분 잠깐 아, 식사하시면서 들으시면 됩니다.
소주잔으로 하자. 소주잔, 소주잔, 소주잔.
식사하시면서 들으면 됩니다. 지금 장마가 끝났습니다.
가득, 가득, 가득. 어, 한잔 할래? 소주잔?
지긋지긋한 장마가 끝나가지고 아, 이제 화창한 여름 날씨, 그것도 이제 말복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름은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쓸쓸한 낭만의 계절, 가을의 계절, 가을의 계절이 곧 옵니다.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또 한 살을 먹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자꾸 나이는 들어가고 사실 혼자 사신다는 게 저도 혼자 살아보니까 요즘에 와서는 아, 아 정말 쓸쓸하구나, 외롭구나 요즘에 느꼈어요. 근데 이제 늦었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직 늦었, 뭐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뭐 다른 거는 불편함이 없는데 외롭고 쓸쓸하다. 아, 이런 걸 느껴요. 그래서 여기는 배우자 아니면 이성 친구를 만나러 오신 거예요. 서로가 인격을 존중해 줘야 되는데 한 이, 삼 주 전에 처음 만나가지고 여성도 좋아했는데 다 좋아했는데 여성이 이제 크리스찬인 것 아마 제가 신을 이렇게 믿는 분 같아요. 그런데 술을 좀 그날 이렇게 많이 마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성현님이 이제 나만 믿고 따라오면 된다고 그래가지고 가서 보니까 모텔이 모텔. 그래서 모텔에 들어가서 뭐 어차피 왔으니까 쉬었다 가자고 그러는데 그냥 쉬었다만 가기로 했는데 점점 점점 스킨십이 가까워져 가지고 거기서 소리 지르면서 튀어나왔다고 그래요. 처음 만나가지고 이 여성분들을 이제 우습게 보시는 분들이 계셔. 아, 이건 안 돼. 아? 처음 만나가지고 모텔을 끌고 와. 이게 이계인이. 에? 아, 세계 문화 문명이 이렇게, 아, 발전을 하면서 진화의 사다리를 오르지 못한 사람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아, 그분들은 늘 정체된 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이 어느 시대, 지금이. 그런 시대 아닙니다. 그 만일에 말이죠. 고, 그 고발하거나 신고하면은 큰일 납니다. 우리 회원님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게 방송이 나가긴 나가는데, 아, 이거는 방송 들으시는 분들도 그전에도 그런 분들이 계셔가지고 저희들 전부 강퇴를 시켰는데 계속 새로 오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첫날 여기서 만나가지고 나가서 술 한잔 마시고 어, 모텔 데리고 가, 가, 가자고 그래서 그 여성분은 뭔지도 못 따라갔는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아, 이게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정말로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게 뭐 한 번 만나든 두 번 만나든 얘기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행동으로, 행위로서 어, 모텔에 끌고 왔다는 거, 이거는 성범죄에 해당됩니다. 신고, 사실 타 카페에서 말이죠. 그런 비슷한 일을 해가지고 고발당해가지고 뭐 육백만 원인가 칠백만 원, 그것도 노래방에 가서 이렇게 춤을 추는데 춤춘 것뿐입니다. 노래방에서 노래를 하면서. 그런데 신고를 해가지고 육백만 원에 합의받았어요. 신고 안 하지 말고. 이게, 이게 사실 또 저, 전문적으로 그런 거 노리시는 분들도 계셔. 그러니까 남성분들 조심하시고 여성분들도 아, 되도록이면은 다들 나이도 들었으니까 아, 그런 거 조심하시고, 아, 내가 이성을 보호하면은 이성이 반드시 나를 보호합니다. 아, 저는 그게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참석을 주셨습니다. 많이 참석을 주셨는데 이제 마음에 드시는 분들 마음에 주, 어, 말씀해 주시면은 미팅도 시켜드리고 또 저희들이 임의대로, 어, 이렇게 미팅도 시켜드리겠습니다. 강남 파라다이스 엘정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